미간주름에 대해서 보톡스나 필러 사용이 아니라 안전하고 그리고 간단하게 영구적으로 교정하는 방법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저는 서울 신촌에서 연세 자연미 성형외과를 운영하고 있는 성형외과 전문의며 연세의대 외래교수입니다.
성형외과의 이은정 원장입니다. 이 미간에 있는 주름은 우리가 보통 부정적인 표정을 지을 때 사용하는 근육이라고 하죠. 화낼 때, 짜증낼 때, 고민할 때, 어떨 때는 눈이 안 좋아서 찌푸리다 생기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미간 주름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교정해서 좋은 인상을 만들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께.
미간주름은 그 아래에 있는 미간주름을 만드는 근육이 과발달돼서 생깁니다. 우리가 축구 선수들 보면 다리가 굉장히 두껍죠. 달리기도 잘하고 힘도 셉니다. 마찬가지로 자신이 습관에 의해서 형성된 미간주름 근육이 과발달되면 자기 의지와 무관하게 자꾸 미간에 피부에 주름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미간의 근육에 과발달된 근육에 보톡스를 맞게 되면 보통 삼, 사 개월 정도 일시적으로 근육이 기능이 정지가 되나 반복적으로 사용해야 됩니다. 가끔은 또 이 미간에 맞은 보톡스가 눈으로 내려오면 눈이 또 거의 한 사 개월, 육 개월 못 뜨게 되죠. 또 필러를 맞기도 하는데 필러는 물론 일시적인 것도 있지만 이것이 혈관 내에 들어가면 어, 눈 근처에 있는 혈관 내에 들어가게 되면 실명이라든가 피부 괴사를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식약청에서 이 부위, 미간주름, 눈 가까운 부위는 필러 사용을 굉장히 엄격하게 에, 하지 마라 이렇게 권고하기도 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필러나 보톡스를 사용하지 않고 안전하게 그리고 영구적으로 비교적 간단하게 시술, 수술하는 방법은 눈썹 내에 절개선을 만들어서 미간 주름을 만드는 근육에 대한 영구적인 교정입니다. 이 미간 주름 근육은 사실은 연기자, 마동석 같은 연기자만 아니라고 하면 평생 사용하지 않아도 큰 이상이 없는, 어, 근육이기 때문입니다. 절개선은 눈썹 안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잘 보이지 않고 만약 윗눈꺼풀이 많이 처져 있다면 물론 윗눈꺼풀 처진 것을 눈썹 아래 거상술 혹은 눈썹 위 거상술을 통해서 접근하면서 동시에 미간주름 근육도 영구적으로 교정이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세게 찡그려봐. 응. 됐어. 눈 뜨고 한번 해봐요. 눈 뜨고 찡그려봐, 세게. 오케이. 세게. 이거 이제 나중에 되는 대로 확인해. 다시 한번 풀고 세게. 오케이, good. 됐어요.
앞에 보셨던 환자분에 대해서 수술 전과 수술 직후 모습 그리고 수술 후 일주일째 모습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어, 눈썹 내 절개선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다음날부터 약간 부은 상태에서 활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개 국소 수면 마취하기 때문에 수술 시간은 사십오 분 소요가 되고 그렇게 아픈 것은 느끼지 못합니다. 이것은 one day 수술이어서 다음날 약간 부은 상태에서 활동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실밥은 보통 한 사, 오일, 오일 정도면 뽑, 뽑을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눈이 피부가 처졌을 때는 동시에 눈썹 아래 거상술이나 눈썹 위 거상술을 시행하면서 동시에 미간주름을 교정할 수도 있습니다. 영구적이죠.
어, 미간주름 근육이 과발달되면 대개는 깊은 미간주름이 생깁니다. 이것은 제가 차차 말씀드릴 거고, 그래서 가급적 깊은 미간주름이 생기기 전에 예방적으로 우리가 여러 가지 고려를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상 팩트 위주의 자연미티비 이은정 원장이었습니다. 저는 서울 신촌에서 연세 자연미 성형외과를 운영하고 있는 성형외과 전문의입니다. 감사합니다.